Good news on doorstep.
Selamat siang, nama saya Jay, saya dari Korea. 안녕하세요, 희재입니다. 하루가 다시 밝아서 공부를 하러 카페에 갑니다. Sampai jumpa. 되게 간편한, 간편한 복장이죠. 어우, 해는 정말 뜨겁네요, 요즘은. 이렇게 편한 복장으로 카페에 갑니다. 현지인 다 됐죠? 네. 날씨가 정말 좋네요. 여기서 날씨가 좋다는 뜻은 덥다는 뜻도 돼요. 어, 더워요. 걸어서 십, 약 십 분 정도 걸으면 카페에 도착을 하고요. 카페에 가서 열심히 공부할 거예요.
You know, if I could be someone else, I would.
Hello, 카페. See you. 경비 아저씨는 항상 저를 반갑게 맞이해 줍니다. 친해요.
You said, come on.
수라바야에 온 지 한 달이 지나고 이제 두 달이 돼 가는데요. 약 한 달쯤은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아는 게 없으니까 더 열심히 하려고 싶지 않았나 싶어요. 그런데 이제 좀 어느 정도 조금은 알게 되니까 공부를 소홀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많이, 어, 반성도 하고 그랬었는데, 어, 저번에 그 선배님을 만났었잖아요. 어, 인도네시아에서 이십 년을 살고 계신 저희 학교 선배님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선배님이 저에게 많은 조언을 주셨어요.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살고 정말 열심히 젊을 때 공부를 해봐라. 시간을 헛되이 쓰지 마라. 약간 그런, 그렇게 저는 이해를 했는데, 제가 요즘 반성하는 것과 많이, 어, 문맥이 통해서 저도 다시 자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열심히 공부를 하려고 마음을 다잡았는데요. 조금 계획, 계획, 공부 계획을 세우고 더 체계적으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루에 단어를 몇 개를 외울지를 정하고 꼭 외우고, 은리가 인도네시아 말로 달아준 자막으로 계속 공부를 해야겠어요. 꾸준히 공부하는 게 가장 조-, 좋은 걸 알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운동도, 운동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사실 공부, 공부, 제가 공부와 동영상 편집을 주로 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 모두가 체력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 체력이 많이 딸리는 걸 느껴서 운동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루에 사 킬로미터를 뛰는 거는 그렇게 큰 무리가 안 돼서 네, 열심히 해야죠. 모두 화이팅! 더 인도네시아 말을 잘하기 위해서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저를 열심히 응원해주세요.
Everything you see.
Tudo? 어, 오케이. 어, so kapan? Besok? 어, 오케이. Terima kasih. 오케이. 카페가 야, Korea. 야, 안녕. 카페가 문을 닫았네요. 오늘 뭐 공사하나 봐요. 어, 다른 데로 가야겠네. 큰일 났네. 어디로 가지? 카페가 <laughs> 오늘 공사 중이에요. 멘붕입니다, 멘붕. 어디로 가지? Permisi, ada ada kafe di dekat sini? Di sana. Kanan.
Ya, uh, apa ya? Sana.
Ya.
Halo.
Oke, sampai jumpa besok. Oke, terima kasih. Ya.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라고 합니다. 다행히. 그래서 걸어서 가려고 하고요. 이쪽으로 가서 어, 신호등에서 오른쪽 belok kanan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마 저기인 것 같아요. 닷꼬마. 네, 아까 닷콤이라고 해서 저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제가 알기로는 저기는 식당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카페도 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오늘 제가 자주 가던 카페가 공사를 해서 덕분에 새로운 카페를 가보게 되네요. 차가 너무 많이 옵니다. 기다렸다 가야겠어요.
Why you gotta start, yeah, why you gotta start? I know it's kinda hard when the feelings in your heart. I know we made his promises to never be
어떤 곳인지 궁금했었는데 덕분에 왔습니다. 카페 겸도 한 거, 하는 것 같아요.
And it feels I'm still got to feel. Trying to move forward, but I don't know how to deal. This and this is getting hard to deal with. Come and see me, come and see me, see me, see me.
어, 오늘 배운 인도네시아, bahasa 인도네시아에 대해서 repeat을 해보겠습니다.
박쥐, 끌릴라와, 그 담백하다, 아니요.
Kelelawar. 아니요.